Oh no!
No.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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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녕하세요. 헬스조선 전정보 기자입니다. 오늘은 탈모약에 대한 부작용과 오해, 궁금증에 대해 팩트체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탈모약은 오랜 시간 사용되며 효과를 입증했지만 그만큼 오해가 많은 약물이기도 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부작용인데요. 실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확인되지 않은 부작용 관련 게시글들이 넘쳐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커뮤니티에서 환자분들이 궁금해하는 내용들을 골라 탈모치료제 부작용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모앤미라클의원 강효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모앤미라클의원의 강효 원장입니다.
네, 먼저 탈모 치료제로 피나스테리드, 두타스테리드 경구약이 흔히 알려져 있는데요. 정확히 어떤 치료제인가요, 원장님?
네, 이 두 치료제는 탈모 호르몬이라고 알려져 있는 DHT, 그러니까 정확히 표현하자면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이라고 하는 이 탈모 호르몬 성분을 억제하는 효과를 가진 약인데요. 실제 이제 5알파 환원 효소라고 하는 성분에 의해서 남성 호르몬이 탈모 호르몬으로 변화하는 부분을 억제함으로써 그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그래서 국내에는 2000년에 출시되었던 이제 프로페시아라는 약이 20년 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탈모약 복용 시 부작용을 걱정하는 분들이 꽤 있는데요. 주로 어떤 부작용들이 언급되나요?
아무래도 이제 남자들이 복용을 하는 약이다 보니까 이제 남자들의 관심사인 정력과 연관 지어진 부작용들의 호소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많이 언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실제 그 비율을 따져보자면 100명 중에 한두 명 정도만 그런 부작용을 호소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조금 정확히 가면 약 1.8% 정도에서 성감이 좀 떨어진다, 성욕이 감퇴한다, 그리고 그 위에 정력과 관련된 것들이 0.8에서 1.5% 정도 보고되고 있는 정도이지만, 어떤 성과 관련된 또 정력과 관련된 이런 부분들은 그런 약제 외에도 심리적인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노시보 효과라고 흔히 이제 표현하는데요. 예를 들어 저희가 밀가루 약을 처방을 하고 이 약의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을 경우에도 정상적인 경우보다 3배 이상에서 부작용을 호소한다, 이런 보고가 있는 것처럼 심리적 영향도 굉장히 많이 끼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이 피나스테리드 성분 약이 우울증을 유발한다는 이슈도 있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작년 이제 11월 미국 의사협회 피부과 학회에서 이런 우울증과 관련된 보고가 있었는데요. 실제 이제 오래 기간 동안 이 약을 사용했던 환자들 중에서 우울증이 발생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이렇게 보고를 한 바가 있습니다.
네, 관련 부작용으로 걱정하는 분들이 적지 않은데요, 원장님. 괜찮은 건가요?
그 해당 논문에서도요, 이 약물 복용과 이상반응 간의 그 인과관계가 명확치 않아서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이 상황에 대해서 조금 회의적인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일단은 치료를 계속하면서 이상이 있었을 경우에는 전문가 상의를 하는 형식이 좋을 것 같고요. 우울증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부작용의 경우는 사람의 심리적 상태나 다른 건강 상태랑도 굉장히 큰 연관관계를 맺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탈모라는 것 자체 이미 심리적으로 굉장히 위축되어 있는데 그런 사실 때문에 조금 더 위축될 필요는 없지 않을까 하고, 또 실제 같은 성분이지만 용량이 5배가 많은 전립선 비대증 치료제가 있거든요. 근데 이 치료제는 더 오래 사용되었지만 실제 우울증과 관련된 보고는 또 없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현재로는 우울증을 유발한다라고 결론 짓는 것보다는 꾸준히 약물 치료를 하면서 그 상황에 맞게 담당 주치의와 대처하는 것이 옳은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군요. 이번에는 실제 커뮤니티에서 이 환자분들이 궁금해하고 있는 내용을 OX 퀴즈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원장님. 네, 먼저 정신과 부작용에 있어 두타스테리드 성분 약은 피나스테리드 약보다 안전하다?
네, 정답은 X입니다. 이제 아직 그렇게 단정 짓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번 논문에서 이제 피나스테리드만 이렇게 언급된 이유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오랫동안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샘플과 같은 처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처방량이 훨씬 높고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당연히 부작용의 사례 또한 더 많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는 데는 큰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리지널 약 카피약은 성분이 같기 때문에 부작용도 똑같다?
정답은 X라고 하기도 조금 애매한데 세모 정도로 해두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성분이 같다고는 하는데 제네릭을 만드는 데 있어서 그 허가 과정을 살짝만 알게 되면 그 궁금증이 해소가 되거든요. 복제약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약을 가지고 부작용에 대한 임상 테스트를 진행하는 게 아니라 생화학적인, 생동학적인 이런 영향성이 같은지를 파악해서 정해진 허가 범위 내에 들면 허가를 해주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엄격히 표현하면 성분은 같지만 그 외의 재질들은 다르기 때문에 다른 약의 성분들 또 다른 부작용들을 보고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오리지널 약이 더 오래 연구되어 있고 또 오래 사용됐고 또 많은 환자들에게 처방이 되어서 사용되었기 때문에 안전성에 있어서는 더욱 우위에 있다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직구한 탈모약은 부작용이 더 심하다?
정답은 X이지만 세모입니다. 실제 이제 부작용이 더 심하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약도 정상적인 약이라면 같은 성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무허가 카피약, 뭐 일례로 인도에서 오는 핀 땡땡땡 뭐 이런 약들은 어떤 루트를 통해서 환자에게 전달이 되었는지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안전성과 효능을 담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전문의의 처방 없이 임의로 약을 구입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행동으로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평생 먹는 탈모약 20대에 복용하면 효과가 적다?
정답은 X입니다. 탈모약은 최대한 이른 시기에 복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탈모약이 어떤 것이냐, 탈모의 진행을 예방하는 것이죠. 예방 목적이라면 탈모 진행이 조금 되어 있는 시기부터 예방을 해 나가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것으로 봐야 됩니다. 탈모를 인지하는 초기 증상, 예를 들어 모발이 가벼워지거나 이마선이 조금 밀리기 시작하거나 빠지는 양이 증가하는 이런 초기 증상에서부터 적극적으로 약을 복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탈모약은 최대한 이른 시기에 복용해야겠네요. OX 퀴즈를 통해 평소 탈모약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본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원장님. 탈모 치료의 골든타임은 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골든타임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애매하지만 탈모를 인지하는 그 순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0대 초반에 대부분의 환자들은 군대를 다녀와서 짧은 머리에서 긴 머리를 하고 스타일링을 하는데 예전에 머리가 나오지 않는다라는 그 이유로 찾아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누가 봐도 탈모인 상황보다는 내가 뭔가 달라진 어떤 스타일링이 유지가 안 되거나 이런 초기 증상들이 있는 일찍 시작을 하는 것이 탈모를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지름길이고 하나밖에 없는 길이다라고 생각하시고, 또 곧 있으면 환절기가 되어서 굉장히 모발 빠짐이라든지 탈모에 대한 우려가 많이 있으실 텐데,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평소와 다른 그런 모발의 느낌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가까운 탈모전 병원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네, 원장님, 지금까지 탈모 치료제에 대한 많은 오해를 풀어주셨는데요. 그럼에도 여전히 부작용을 걱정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부작용이라는 것은 굉장히 환자에게는 큰 그런 장애물이 될 겁니다. 탈모약을 오래 복용해야 되는데 내가 이 약이 어떻게 작용할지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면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당신이 복용하는 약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면 우리가 겁낼 것이 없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요. 많은 이런 선배 환자들이 약을 복용해서 부작용이나 효과에 대한 이런 사례를 보여준 약이 가장 좋은 약 아니겠는가. 또 모든 약이 부작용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안전한 무슨 우리 해열제라고 하더라도 다량을 복용하게 되면 간 독성으로 인한 위험한 일이 생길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포커스를 가져야 될 건 이 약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려져 있는가, 또 있다면 부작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알게 되면 우리가 그런 부작용에 대한 두려움에서는 벗어날 수가 있고요. 또한 이런 것에 대한 대책을 세우고 있는 전문 의사들이 있기 때문에 불편한 상황이 있다면 항상 상의를 하셔서 심리적 안정과 함께 실질적인 도움도 받으시면 큰 그런 고비들을 넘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이제 피나스테리드는 전 세계 거의 모든 나라에서 1차 치료제로 이미 확고히 위치를 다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약을 복용하신다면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원장님 오늘 좋은 말씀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오늘 건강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